먼저 간단하게 덕흥목장, 덕흥목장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덕흥목장의 뭐 이름은 저희 할아버지께서 옛날에 덕흥슈퍼를 하셨어요.
아, 슈퍼를 먼저 하셨구나.
예. 그래서 아버지가 목장을 하신 건데 그냥 그 이름 그대로 그냥 할머니한테 여쭤봤었는데 의미는 없었고 그냥 슈퍼 하기 전에 그 전 주인이 덕흥 슈퍼를 하고 있었던 거를 이렇게 인수했는데 그냥 그걸 그냥 그대로 해서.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 덕흥이라는 약간 뜻이 그, 그 미덕할 때 덕이고 흥할 흥이라서 약간 덕을 이렇게 예, 흥하게 하는 약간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음, 흥하자. 그러면 현재 어, 사육 마리수와 착유랑 비육우 비율 정도 궁금한데요.
네, 지금 한 칠십 두 착유하고 있고요. 육성은 한 사십 마리? 네, 그 정도 있고, 건유수 한 열 마리 해서 한 백이십 두 정도 키우고 있고요. 커터는 한 이 톤 오백 정도.
어,
네, 일, 일일 라브량 지금은 이 톤 오백 좀 못 자고 있고요. 예.
지금 좀 날이 더워져가지고.
네, 그리고 제가 육성우를 좀 적게 가지고 가는 편이라서 못 채울 때가 가끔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채울 때도 있는데,
육성우를 좀 적게 가지고 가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어, 유사비 측면에서, 예.
음, 최대한 효율적으로 목장을 관리하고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랬는데, 원래 더 적게 가져갔었는데, 요새는 개량방, 개량하는 걸 더 포커스를 맞춰서 좀 더 늘리고 있어요.
음.
점점 늘리고 있어요, 육성을.
음. 이번에 포천 홀스타인 품평회 삼 년 연속 그랜드 챔피언 지금 그 영예를 안았는데 소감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뭐 포천대회는 뭐 이렇게 건방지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규모가 그렇게 큰 대회는 아니, 아니라서 뭐 그랜드 챔피언 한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원하는 건 이제 전국대회에서도 그랜드 챔피언을 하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 이 그랜드 챔피언을 했다고 해서 뭐 제가 엄청난 수상을 한 느낌이라는 생각은 사실 안 들고요.
음. 음.
뭐 전국대 그랜드 챔피언을 그래도 몇 번 해야지 그래도 인정받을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이런 품평에 대해서 처음 흥미를 갖게 된 계기랑 어, 이런 삼 년 연속 그랜드 챔피언이라는 덕흥 목장만의 저력이 있다면 무엇일지 좀 궁금해요.
네. 어, 일단 제가 이 품평에 대한 흥미를 갖게 된 것은 아버지께서 품평회를 하셨었거든요.
음.
그 모습을 보고 엄청 매력적이게 느껴졌고, 그리고 제가 이제 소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음. 음.
그 소 보는 게 너무나 좋아요. 그 언제, 언제 봐도, 예, 소 보는 거는, 네.
약간 힐링되고.
어, 네. 네, 이게 말로 표현이 <laughs> 잘 안 돼서 그냥 뭐 우유 짜는 거는 일이지만 소, 좋은 소를 계속 볼 수 있는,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좋은 소를 만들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었고, 그러면서 이제 품평회에 대한 더 열정이 생겼고, 그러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뭐 아버지 나름대로 개량을 하셨었는데 이제 이천십 년도 이제 구제역 때문에 저희가 다 묻었었거든요.
음. 아, 전마리수를?
전체의 전두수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버지가 목장 안 하시려고 했었고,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시작을 하셨었고, 좋은 소를 사지 않으셨어요.
음. 음.
그냥 이제 젖 짜는 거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운영을 하다가 제가 이제 들어오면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그래도 좋아하는 거는 개량이고 소를 보는 걸 좋아하는데 이 소로 목장을 하기에는 흥미가 안 생겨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 제 목장에 있는 우군을 걸러내기 시작했어요.
음. 아.
좋은 소를 선발도 태하고 수정란 많이 하고, 예, 그러면서 지금까지 네, 된 것 같습니다.
좀 선발 도태를 하고. 음. 그러면 대표님은 언제 목장을 이어받으신 거예요?
십오 년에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럼 되게 사회생활을 거의 하지 않고 들어오신 거네요?
네, 거의 못했어요. 네. 그 아버지가 캠핑장도 하시는데 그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캠핑장 일을 도와드렸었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캠핑장 일도 하고 목장 일도 하고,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아버지랑 하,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그때 캠핑장 운영을 제가 했기 때문에.
음.
그러면서 이제 캠핑장을 이제 부모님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는 이제 목장으로 아예 돌아오고.
음. 그러면 학생 시절부터 대표님은 어떻게 보면 목장 운영에 있어서 너무 당연하게 목장을 이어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셨었던 거예요?
어, 아니요. 그렇진 않았어요. 그렇진 않고 그냥 집에 일손이 부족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한 건데 여기까지 그냥 예, 예, 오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오게 된 거. 그러면 이제 수정란 이식이랑 원래 있던 우군들의 선발 도태를 통해서 좀 개량이 이뤄졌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몇 년 만에 농- 목장의 소들이 어느 정도 개량이 잘 됐구나 이렇게 느껴졌을 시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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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제가 이 년 전에 종개업에서 이제 준그랜드 챔피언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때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제, 아, 우리 집도 이제 좀 개량이 됐구나. 예, 그때 착유수 세 마리 끌고 나, 나가서 이제 쓰리피메일도 일 등하고 착유수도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일 등해서 다 좀 좋은 성적을 거뒀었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전국에서도 이 정도로 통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음. 아.
그때 이제 알았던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게 이번에 폴, 홀, 포천 홀스타인 품평회에 나갔던 개체들도 전국 홀스타인 품평회에 출품이 되는 건지.
네. 아, 아, 시월 달에, 네, 그랜드 챔피언 한 거는 컨디션만 좋으면 나가보려고 하고, 이번에 그 주니어 챔피언 한 거는 이제 분만을 이제 곧 있으면 해야 돼서 걔는 못 나갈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초산짜리 일 등 한 것도 이제 건이 올라가야 돼서 걔도 못 나가. 그 한 마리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나왔던 개체 중에서는 그랜드 챔피언을 했던 개체만 전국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랜드 챔피언. 네. 네. 근데 그것도 확실치는 않아요.
그러면 대표님이 결정적으로 이 소는 품평회에 나가면 좋겠다라고 판단하는 요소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에요?
네. 어, 첫째로는 밸런스가 네, 좋아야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엔 유방 형질이 좋으면, 네.
음,
뭐, 볼 게 너무나 많지만, 예, 밸런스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유방 형질. 네.
음, 수정란 이식에 대한 장점 이런 것도 좀 궁금해요.
어, 네. 장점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단점이 아예 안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세요?
예, 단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 우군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음,
저는 무조건 수정란 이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네.
지금 대표님께서 목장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크게 힘들었던 점이나 좀 어려웠던 게 있으셨을까요?
네. 힘들었던 점이요? 생각만큼 개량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뭐 생각만큼 좋은 소가 잘 안 나온다는 거.
음, 소위 말하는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안 나와요. 네.
근데 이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 목장소가 이렇게
그러니까 점, 점점 좋아지니까 드라마틱하게 확 바뀌지 않으니까 아, 이게 좋아지고 있는 건가, 이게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건가라는 걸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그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때 당시에는
방향성을 잘 모르니까. 네네.
그러면 그럴 때 혼란스러우실 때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네. 제가 가는 길이 맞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이 방법이 맞고, 뭐 틀리면 조금 보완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현재도 수정란 이식을 좀 많이 하고 계신, 아, 그러면 비율로 따졌을 때
네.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비율로 했을 때.
인공 수, 수정란 이식이 많은지,
아, 인공수정이 훨씬 많죠.
아,
수정란 이식은 육성우한테만 하니까요. 네.
아, 인공수정을 그럼 하실 때 정액을 뭐 선별하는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저는 거의 쇼타입 위주로, 네, 쓰고 있고, 네, 밀크불은 거의 안 써요.
아, 정말요?
대신 이제, 이제 수태가 좀 안 되는 소들한테는 좀 비싼 <laughs> 정액 쓰기가 부담스러우니까 그때 이제 밀크불이라는 이제 밸런스불 같은 거를 쓰긴 하는데 잘 안 씁니다.
음. 음. 아, 그러세요.
네네.
왜냐면 아무리 품평회 준비하고 있다고 해도 다른 농가들은 뭐 품평회 준비하는 우본이 따로 있다던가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그냥 쇼타입으로만 해도 어느 정도 착유량이 좀 받쳐주나요?
네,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아, 수치로 따지면,
뭐 전에는 평균 연령이 한 삼십삼, 삼십, 삼십삼? 네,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삼십사, 오?
어, 좀 그랜드 챔피언이 되기 위해선 뭐 이런 게 필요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 드신 게 있다면.
네네. 어, 필요한 거요? 좋은 소? <laughs> 네. 네, 좋은 유전자?
좋은 소? 좋은 유전자?
예.
사실 처음 홀스타인 품평회를 준비하는 농가들은 조금 어려워하기도 해, 하세요. 어느 게 좋은 소인지 구분을 좀 못 하시니까.
음, 아, 네네네. 그쵸.
그래서 초보자들이 좀 구분하기 쉽게 이런 소가 좋은 소다를 표현하신다면.
<laughs> 어, 일단 등선이 일직선이어야 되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냥 이제 처음 하는 사람한테는. 그리고 유방이 복벽 밑으로 안 처진 소. 네.
음.
그리고 넓은 소.
폭이 넓은 소.
폭이 넓은 소.
네.
어.
딱 그 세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더 많은 걸 봐야 되는데 사실.
음.
네, 그 정도.
그게 제일 처음 시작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것만 충족하면 좋은 소니까.
그 목표치가 딱 설정되어 있나요?
어, 네, 있죠. 뭐 엄청 높긴 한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뭐 저는 사실 외국 목장 breeder farm들 보면서 저는 그런 목장들이 되고 싶은 게 가장 꿈이고, 뭐 얼마 전에 뭐 니코 본스라는 이제 네, 네덜란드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인데, 예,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사실 목표죠.
네. 이걸 했었죠.
그런 breeder farm이 되는. 사실 되기 어려운 건 아는데 꿈은 좀 높게 가지라고.
아니, 제가 제일 인터뷰하면서 놀라는 게 대표님이 뭐 학생 때부터 목장을 갖고 왔던 걸 생각하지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목장 일을 묵묵히 헤쳐나가시는 것도 그렇고 목표가 이렇게 뚜렷하게 있는 것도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반복되는 일상에 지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맞아요. 그냥 이렇게 젖만 짜다 보면 사실 지칠 것 같은데 좀 원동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저는 이런 좋은 소 만들고 쇼 나가고 하는 게 제 삶의 좀 원동력이기 때문에 그걸로 좀 헤쳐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어,
그냥 사실 맨날 똑같은 일하고 우유 짜고 그냥 돈 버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재미없잖아요.
어.
근데 저는 좋은 목장, 그러니까 좋은 소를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목표치가 있기 때문에 네, 뭐 하루하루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걸 이뤄나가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대표님께서 이제 좀 이 세들이나 삼 세 분들 새롭게 시작하시거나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낙농가 분들에게 목장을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활동이나 그런 것들을 추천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저는 다른 목장을 많이 가봤으면 좋겠어요, 이 세들이. 왜, 왜냐면 자기 집에 있는, 집에만 있지 말고, 고립돼 있지 말고, 많은 목장을 가서 배워, 배워와야지 어쨌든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여기 이제 포천 지역도 동호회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어떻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아, 네. 좀 개량동호회 <laughs> 지금 소속돼 있습니다.
몇 명이나 되나요? 혹시 그 동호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포천 개량동호회가 열두 집인가? 네, 열세 집인가 지금 헷갈리는데 그 정도 되고 있고요. 이제 일 세들은 이제 거의 다 이렇게 밖에서 저희 지원해 주시고 이 세들이 이제 맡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품평회를 준비하는 농가들한테 조언을 하신다면?
네. 품평회 준비할 때 순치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좋은 소여도 심사위원한테 순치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면 순위가 밀려나갈 수 있어요.
아.
네.
좋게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네네네.
외관뿐만 아니라
이 외관은 어쨌든 돋보이게 하려는 거기 때문에 이 걷는 자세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땐 아직 많은 농가들이 순치가 좀 많이 안 돼서 이렇게 빙빙 돌고 뛰고 하는데, 그렇게 되는 순간 소가 잘 안 보이게 되고 심사위원도 소를 예, 안 보게 되니까 순위가 밀려나갈 수밖에 없죠.
그런 초보, 그러니까 이제 막 몇 번 안 해보신 분들은 그런 쪽을 생각 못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clears throat> 외관상으로 좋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쵸, 네, 맞아요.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